기원자. tier가 높아 아이오니아가. 전쟁기계 tier가 낮아. 카시오페아 쪽으로 갈까 생각 중. 나서스랑 연계가 돼가지고 이것만 빨리 찍고 카시로 가는 느낌. 사전쟁이 가능하죠. 예, 시너지만 보면 사전쟁 나중에 가능하죠. 오. 무조건 이건 레인두인이 맞아. 슈리마 녹서스 카시오페아 할게요. 요새 버전이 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이쪽 버전 한번 가보자고. 살인술사 먹자. 얘는 써야 되고. 이 새끼야 너는 왜 카시야? 이 새끼 그냥 <laughs> 미치겠네. 요새 카시에 그냥 기계 카시에. 잘 줘. 카시에.
자, 간다!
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썬파톤 좋아요. 한 번만 돌리자. 사! 그렇지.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
오후, 템 좀 처리가 되지, 그죠?
내 이름은 사미라. 어설픈 건 용납 못해.
카시야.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하나뿐인 목숨.
카시 한 장도 못 뽑았는데 이거 맞냐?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
한 장? 다 뽑긴 했다.
내가 다
너무 많이 털었는데 돈은 많았는데 두 장에 이 정도 돈이면은 털만하지 않았죠. 야 근데 피백을 이겼네. 씨.
내가 다 알아서 할 응?
다리 이섬이었네. 점사가 좋았나요?
와, 좀 안 좋은데.
프렐요드엔
총검의 도장 거결? 이런 식으로 뺄게요. 플랜은 왜 이렇게 많이 뜨냐, 맞아. 아. 란두의 옷으로 버텨보자. 오, 녹서스까지 깨알이요? 오. 확실히 저는 빈집 reroll deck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이 7걸뱅이 메타에서 못 뽑은 쓰레기들을 팰 수 있다고. 빈집 reroll deck 같은 경우엔 잘 나오잖아 보통. 그죠? 깔끔하네요. 9렙 가서 9슈 3녹도 가능. 막말로.
잘
아니 얘는 무슨 소나가 삼성이요. 아니 3템이 아니어가지고 너무 부실하거든요. 3템이 중요한데. 뭐야 이 덱을 이겨? 검증된 티모 덱? 이겼습니다. 스웨덴 한 장 못 뽑아가지고 부실하긴 한데 이기지 못하나? 삭! 삭! 이걸 할까? 프레를 쓰고 있으니까. 구인수 탈리아, 구탈리아, 침장까지. 침장 하나 있긴 해야 돼. 침장 이온인지 좀 애매했거든요. <clears throat> 템을 다 쓰려면 이렇게 써야지 뭐. 9렙 못 가면은 8레벨에 이제 이거 해야 되니까. 에이지를 구인수까지. 정확해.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깼고. 제대로 들어갔고요, 치감. 야, 구원이랑 좀 멀어지는데? 구원 받으라고 저렇게 했는데. 이온 줬으면 확실히 좀 부실했겠다. 외덴이요. 확실한 건 3템이었으면 이겼겠다. 거학 좋아. 저게 있으니까. 아, 잠깐만, 슈발! 거학 어디 갔어? 아이씨.
오히려 좋아. 아지르다 너는. 넌 지금부터 아지르다. 넌 아지르야. 아지르야. 슈리마 황제. 아, 블루카시가 점사 엄청 좋네. 사. 어이 미친놈. 사 한 번만. 그렇지.
모든 길은 슈리마로 통한다.
얘 한 번만 이기면 1등인데. 얘 한 번만 이기면 탈리 한 장 나오면 나이스. 구원 받는 거 좋습니다. 구원을 진짜 크산테 줘가지고 한 번만 더 차게 했어야 돼. 그렇죠. 나이스 필. 까비. 괜찮네. 가능성을 봤네. 고대기록 보관소보다 판도라로 안정적으로 좀 삼신기. 골드 판도라 안 좋잖아. 가볼까 대천사? 어차피 카시오페아의 3템은 안 중요한 것 같은데. 벨트로 썬파. 지금 폐기물급 기물이거든요. 카시오페아가 아무도 안 써서 빈집 reroll deck 괜찮다. 손해는 안 볼 템. 대천사. 카시에 치감 있는데 썬파는 왜 박나요? 팔차선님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카시오페아는 치감 발린 상대한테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썬파를 박는 겁니다. 이제 이 영상을 8협째 이 영상을 보신다면 당신은 하수를 탈출한 중수급. 자운 글라스크 산업일 때 제스가 안 나옵니다. 이게 하수야. 진짜 자운 글라스크 산업에, 아, 이 강의에 이거 넣어야 되겠어. 자운 글라스크 산업에 제스 안 나와. 아니 좀 그만 좀 말해. 그냥 진짜로 하수구에 처박아 버리고 싶네 그냥. 아 이제 한 달째 질문 받고 있어. 자운 글라스크 산업에 저거 제스 나오면 2-1에 9레벨 100힙인데. 최후의 보루 아니면 이거 최후의 보루 가겠습니다. 바롭지.
난 더.
이제는 카시가 미친듯이 미친듯이 쏟아져. 이건 나의 기원.
난 자비로운 편이지.
약간 40개까지만. 오케이, 여기까지. 이건 타곤. 아, 프스도 안 씁니다. 두 번이나 더 맞을 수 있어요. 제가 걱정인 건 삼성이 안 나와가지고 마오가 이거가 8레벨에 마오가이 찾겠다고 롤 치고 있는 접니다.
자, 들어갑니다.
나이스. 미친듯이 나온다고. 미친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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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버리잖아.
새로 영웅이지.
파렵지가 부른다. 카시야 가자 이제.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아펠 집어주시고 쉔 집어주시고
악이 도사리는 곳, 그 어디든 가능.
카시 미르스틴 새끼야 이거 그냥. 잠깐만! 아씨, 피 밀렸다 이거. 하나 둘 다섯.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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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신념을 지켜 아펠리오.
여기서는 8레벨 reroll 단계로 리코스트를 봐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4 4 완성된 카시오페아 버전 요새입니다. 총검.
선택. 내
잠깐만, 얘 자리 없는데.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보통령을 쳐낸다. 맞는 것 같아.
매 순간이 새로운 모험이죠.
아펠 팔 수 있으니까. 야스오 좀 무서워요. 카시한테만 안 오면 돼. 나이스. 이러면 이겼죠. 시간이 묻었고요. 다음 공에 죽습니다. 타임. 씨발!
란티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잠깐 타임 타임 타임.
82기. 와, 기합으로 이겼네 진짜로. 와. 아, 오늘 비기 많이 푸네. 82기 많이 푼다 오늘. 구원을 넣어야 되겠더라.
생명은 피어나는 법.
도장을 넣어야 되겠더라.
해야 할 일을.
사. 뭐야? 세삼이 어떻게 떠? 아, 이 플레 증강이 변수다. 일반 증강일 때 보통 많이 하니까 일반 증강에서 순방 괜찮겠더라. 멧돼지 삼성 떴다고? 이 새끼는 뭐 어떻게 한 거야? 쟤도 비기가 있네. 멧돼지 삼성 2코 삼성급이라고? 아니야, 버프 먹었어. 차, 총검의 비밀 팔협지 비기 총검. 썬파 묻었다 쏘야!
무한의 별 총검 3타고원 만화 채워줘 왕. 이거 버그 걸리면 진다. 카이사한테. 어? 깔끔하게 6등까지. 장인 강의 환불 가능한가요? 안됩니다. 무료기 때문에 환불도 안돼. 그렇지. 제대로 강의 들어갑니다. 트페 카시덱. 팔협지 당선. 깔끔하죠. 5레벨 조합이 정말 담백하고 깔끔합니다. 요새 카시는 쓰레기 같고요. 5렙 조합이 정말 담백해요. 3슈리마에 뭐 그냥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3녹서스가 켜집니다. 이게 좀 말도 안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래서 5렙부터 연승이 가능하더라. 트페를 혐오한 게 아니고 트페충들 마인드를 혐오했던 거죠. 자, 증명하겠습니다. 플래티넘 판도라. 트페의 무덤, 트페 20원 보호할게요. 썬파 이온이 탱탱 코어예요. 치감이 묻은 상태로 딜이 더 들어가네. 협곡의 메커니즘이다. Q 맞추고 있어야 되잖아. E만 쓰면은 데미지 반감되잖아. 카시 장인 빌드다. 40원. 괜찮습니다. 40원을 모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템 조합이 가능해요. 존나 시끄러워 이 쓰레기 새끼. 4 산썬파 지죠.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바치리라.
블루어 까비. 템이 좀 떠줘야 되는데 초반에. 그래도 예, 고점이 높기 때문에
녹서스가 언제
슈리마 쪽으로 잠깐 쬐다가 갈게요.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아, 잘 나와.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잘 나와. 오우. 썬파는 레넥톤 잘 나오네요.
악이 도사리는 곳은 그 어디든 가리라.
대마시 팔고. 확실히 이 정도가 맞습니다. 카시오페아 6장, 레넥톤 5장. 엄청 잘 나오죠. 한 번만 더 돌려줘. 미친듯이 나오잖아. 빈집 reroll deck을 가는 이유 33원까지 쳤습니다. 이렐리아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빈집 reroll deck을 가는 이유잖아. 존나게 잘 뜨잖아. 케일 담궜고요. 쏟아져. 슥.
템에 템도 되고, 근데 살인술사 안전하게 갈게요. 미친듯이 나오잖아.
세상에 터진 부분이 많군요.
미친듯이.
제가 잘 엮어
깔끔해요. 아, 근데 오른 템 중에 그거 엄청 좋아요. 대파 엄청 좋고요. 레인두인. 레인두인이랑 대파를 드시면 됩니다. 탱이 부족하다. 레인두인 가고요. 버전 대파 한번 보여드릴게요. 버전 레인두인 버전 보여드렸으니까. 이온 충격기가 필요한 순간이다 또. 좋아요. 이기면 녹서스 스택 깨알 이득. 비싼 거 4원짜리 먹어주시면 됩니다. 오, 연은. 이러면 세죠. 저격수 아니죠. <gasps> 아, 실수할 뻔했어. 막말로 뭐 이거 저까지 해서 육신기지 거의.
내가
오, 깨알 아지르 좋아요. 맞추면 이긴다. 왜 티모덱이 피 1까지 찌겠어? 맞추면 다 1등이니까. 저 완성된 티모덱한테 졌는데 첫 판인 카시오페아 덱으로 비볐다. 호각의 승부를 다퉜다. 그 정도로 데이터를 제가 수집을 했고요. 오슈리마를 켜줘야 되는 부분, 레네크톤한테도 초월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 피 버프와 확실한 연구가 끝났어요. 버전 요새도 해보고 버전 슈리마도 해보고 다 해봤기 때문에.
내가 없었으면 정말 지루했을걸?
슈.
떡떡 복수가 왔어요.
보통은 이제 란두인이나 대파가 먼저 나오는데 요건 약간 좀 애매한 그런 느낌. 그래도 세죠 지금. 덱에 대한 확신. 운 개좋네. 너 운 개좋아. 지금 이거 팔협지 라이브로 봐가지고 빈집 reroll deck 이거. 레넥이 초월을 한다? 초월을 하게 둬. <laughs> 시프 살인술사, 플래티넘 살인술사가 통계가 브레이크인가? 유물까지. 플래티넘 총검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레인두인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슈리마로 한번 트럭 몰아보도록 할게요.
녹서스의 대항하다니 맛을 보여주마.
슈리마 안 뜨면 이런 식으로 조금 아쉽습니다. 이러면 레넥톤의 방템 버프 먹은 영혼의 형상 가겠습니다. 오슈리마부터 이제 레넥톤이랑 카시가 같이 초월을 받아가지고 좀 강력한 단계죠.
찬총검까지. 그죠? 깔끔하잖아. 성배를 왜 도배? 일단 보고. 점점 세지는 중 깨알 녹서스까지. 안 돌려도 되는데 아쉬워서 돌린 겁니다. 탈리아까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이 마음 팔협제 이 마음.
제가 잘 엮.
시너지가 진짜 버릴 게 없다. 웨드니형 아지르 책략가도 되고요. 사이어인 녹서스, 사이어인 싸움꾼 되고요. 때리우스 전쟁기기까지 됩니다. 이 깨알 시너지 녹서스에 슈리마가 다 있는 카시오페아만 가능하다. 이게 왜 세냐? 카시오페아 시너지가 미친놈이니까 녹서스의 슈리마잖아. 이중 국적자잖아. 그러고 파렵지가 템을 몇 개나 몰아줬어. 파렵지가 템을 몇 개 줬어? 찬템 1개, 일반템 2개, 찬템 1개. 미친놈이잖아. Reroll deck인데 서브 딜러까지 필요하면 좀 불행하지 않겠어? 뭐 reroll로 해가지고 이제 탱커랑 딜러 다 찍었는데 서브 딜러까지 필요하면 억울하지. 서브 딜러 그런 거 필요 없다. 그죠?
팔협지 미친놈 또 메타덱 만들었어.
만들었잖아. 팔협지 이거 새로운 new 버전이잖아. 팔팀잡스의 new deck이잖아. 깔끔하잖아. 메타를 주도해버리잖아. 못 막겠잖아. 소름 끼치잖아. 오슈리마가 지금 강력하다. 레넥톤과 카시오페아가. 이건 실제로 난리가 날 거야. 찬총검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썬파 이온과 블루가 제일 중요하다. 핵심을 못 알아보는 당신은 하수, 하수, 하수. 팔협지 하수론까지. 미쳤죠? 딜이 다르다. 예. 여기서 엎치고
박전봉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
오늘 퇴근하고 이 덱 한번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복자 박님, 아이 또 10,000원 감사합니다. 오늘 퇴근하고 바로 해버리세요. 너무 좋은 덱. 굉장히 좋은 덱. 뭐 이런 식으로 서풍까지 설계를 하고요. 좌장, 우장까지 깔끔하게 설계가 가능하다. 유지력 또라이급 리산드라 삼성입니다. 개 14기 덱이야 진짜로. 진짜 말 안 되잖아. 유지력 또라이죠. 리산 삼성 이겼어요. 대파리산. 하지만 대천사 카이사 연장전 조버그 1tier 기물인데 제가 이기는 겁니다. 원래는 템을 안 썼잖아. 봐줬잖아. 바론 안 뛰었고요.
레이드 가자. 2인바론 가자. 레네카시에 싹 그냥 불 꺼. 밀어보자. 가자. 이거거든. 마지막 변수까지 크산테로. 원래 힘 대 힘도 호각인데 머리 써서 이기면 더 좋잖아. 오슈리마니까 전부 다 초월이 가는 거야.
실시간으로 따라하는 사람 한 큐에 두 명이나 있는데요. 벌써 소문났나요?
근데 이거 소문 날만해. 실제로 좋잖아. 실제로 제가 증명을 했습니다. 그죠?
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일단 팔고요. 72. 차라리 요렇게 파는 게 낫겠다. 실드까지.
장인 이 덱 이름은 팔카시 덱인가요?
조용! 벌써 지금 신성한 강의 시간에. 클론 바론 너무 쓰레기야. 알이 부활을 안 해요. 엎치고 7슈리마 버전까지 있습니다. 왜냐면 버전이 너무 편해. 레벨업 올리기가 너무 편하죠. 카시오페아랑 레넥톤만 보고 업 쭉쭉 올리면 돼요. 슈리마만 넣어주고요. 그냥 이게 너무 편해요. 너무 말도 안 되지. 그냥 진짜 어느새 쌓인 녹서스 풀 스택까지. 그죠? 사이어인? 개. 7슈리마. 시원하게 그냥 심장 서풍까지. value까지도 너무 편하게 올릴 수 있다. 7슈리마, 5슈리마 상태도 제가 이겼습니다. 7슈리면 어떨까요? 찢어 발기겠죠, 적을. 카시가 초월을 2배로 받아버려. 이 쓰레기들도 피통이 늘어버려. 카시가 카이사 딜을 버텨버려. 싹 그냥 씨. 이거 너무 쉽고 세서 겹칠 것 같다고? 이건 진짜 미쳤잖아. 내가 개발했지. 이건 확실하게 made in 팔협지야.
장인 정말 경이롭네요. 48 reroll 카시, 일명 48 카시 바로 하러 가겠습니다.
만원동 감사합니다. 예. 바로 팔협지는 전화까지 잡아넣을게요.